안녕하세요, 버미쌤입니다. 오늘은 문화, 여행, 체육의 문화활동을 무료로 지원하는 문화누리카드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문화누리카드는요, 경제적인 상황의 어려움으로 문화생활을 누리기 힘든 기초생활수급자이신 분들이나 차상위계층이신 분들이 다양한 문화, 예술 프로그램을 접하고 여행, 스포츠까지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선불카드인데요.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문화누리카드 발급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카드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 발급을 받을 수 있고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보다 일만 원 인상해서 연 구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만 보면 에이, 너무 적은 금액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합산 이용을 신청하시면 세대당 한 개의 카드로 총 열다섯 명에게 최대 백오만 원까지 합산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한 세대에 한 명만 받는 게 아니고요. 동일 세대에서 여러 장의 문화누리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문화누리카드는 전국 이만 오천여 개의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고 국립현대미술관과 국립중앙박물관 무료 입장은 물론 국립극장이나 국립국악원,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놀이동산은 오십 퍼센트, 영화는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추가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문화누리카드 사용 방법은 오프라인과 온라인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오프라인의 경우는 다음과 같이 카드사 가맹 업종에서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 크게 문화와 여행 그리고 체육으로 구분되어 있고요. 문화 혜택은 도서나 음악, 케이블, 위성 방송까지 카드를 사용할 수 있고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철도나 여객선 그리고 관람 여행사를 통해 호텔 리조트와 콘도, 게스트하우스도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날씨 좋은 날 여행 계획하셔서 즐거운 추억을 만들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체육에서는 축구, 농구, 야구, 배구 사 대 스포츠와 국내에서 개최하는 국제 스포츠 경기대회를 관람하거나 볼링장, 탁구장, 당구장과 같이 대부분 모든 체육시설에서 쓸 수 있게 되었다고 하니까 지역별 가맹점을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이용하실 때는요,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사용하기 메뉴를 클릭하시고 왼쪽에 위치한 온라인 가맹점 클릭, 그리고 사이트 내 검색 기능을 이용하셔서 카드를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카드 신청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문화누리카드 신청은요, 온라인, 오프라인 모두 가능하고요. 오프라인에서 신청하실 경우 주소지에 관계없이 가까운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신청하면 된다고 합니다. 온라인 신청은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에서 하면 되고, 전화로 궁금한 점을 물어보실 분은 고객지원센터 일오사사 삼사일이 번으로 전화를 걸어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등록 방법은요, 엔에이치 농협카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나의 카드 메뉴를 누르신 다음 안심서비스, 안심클릭 서비스, 서비스 등록 순으로 클릭하시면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신청하셔서 발급받으셨던 분들은요, 가지고 계신 카드에 올해 지원금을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카드 신청은 올해 십일월 삼십일까지 가능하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만약에 연말까지 카드를 사용하지 않으셨다면 카드 잔여 금액은 이월되지 않고요, 환수되기 때문에 이용기간 내에 잔여 금액 모두 사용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하고요. 두 번째는 부정사용을 방지하고 있는데요. 간혹 문화누리카드를 양도하거나 카드 소지자가 가맹점과 짜고서 실제 구매 없이 또는 실제 구매 금액보다 높은 금액으로 결제하고 그 차액을 현금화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로 해선 안 된다고 하니 꼭 기억하셔야 할 부분이고요. 게다가 카드로 화장지나 세제 그리고 라면과 같이 생필품 구입은 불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를 어기면 엄격하게 처벌한다고 하니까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말아야겠죠. 이렇게 오늘은 문화누리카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문화누리카드가 경제적인 사정으로 문화를 누리기 힘든 국민들에게 적은 금액이지만 문화예술의 기회를 제공해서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돕는 취지에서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문화누리카드를 이용해서 더 편리하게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개선하겠다고 하니까 앞으로 어떻게 확대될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영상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